안녕하세요. 포마수학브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요, 집합의 진위판정 문제, 참거짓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자연수 n에 대해서요, 에이엔이 주어져 있어. 에이엔이. 집합 에이엔은 이게 무슨 변수야? 첨자 변수죠? 첨자 변수가 들어가 있고, x바, x는 n 이하의 소수야. 소수는 뭡니까? 약수가 두 개인 그러한 자연수들이죠. 그쵸? 그래요. 다음 bn은요, x바 여전히 첨자 변수가 들어가 있고요. x는 n의 양의 약수야. x는 n의 양의 약수들이에요. 그쵸? 자, 수학은 수학은 위치하고 형태다. 그죠? 수학은 위치와 형태야. 자, 집합, 이건 집합인데요. 이 집합에 지금 첨자 변수가 여기 있잖아. n이라고 하는 놈이 어디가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얘가 바뀌면 얘가 바뀌는 거지. 그치? 그러고 독해에서 에이엔이라고 한 집합을 꾸려주면 되는 거고. 다음 비엔, 집합 비엔도 마찬가지야. 집합 비엔도 첨자 변수 n가 여기 있어서 얘가 여기 있잖아. 그래서 얘가 바뀌면 얘가 바뀌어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비엔이라고 하는 집합을 결정시켜주면 되는 거라고. 그쵸? 됐어요. 자, 출발해보자. 기역부터 갑니다. 기역. 기역은요, 이렇게 주어진 걸 보통 이해했냐를 많이 물어. 에이 쓰리 교집합, 비 포 이것이요 집합 이냐고 물었어요. 그쵸? 에이 쓰리 구하러 가자. 에이 쓰리는요, 에이 쓰리는 여기다가 삼 들어간 거잖아. 그러니까 그 위치 그대로 여기에 삼 넣어주면 될 거야. 그쵸? 그러면 자, x가 원소인데 삼 넣었다고 하고 x는 삼 이하의 소수예요. 그쵸? 삼 이하의 소수 뭐밖에 없어요? 삼 이하니까 삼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네. 그쵸? 얼마입니까? 이하고 삼이 삼 이하의 소수야. 소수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볼까? 약수의 수가 두 개인 것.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거기까지는 암기하고 있어야 돼. 알겠냐? 암기하고 있어야 돼. 자, 비포요. 비포는요. 그래서 사를 넣어주면 x바 x가 원소인데 그 x는요 사의 양의 약수야. 사의 양의 약수 일, 이, 사 금방 추론할 수 있잖아. 얘랑 얘랑의 교집합입니다. 교집합은요 이 있네요. 그렇죠? 맞잖아? 기역 오라요. 그렇죠? 됐죠? 넘어가자. 니은. 자, 니은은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보다는요 a의 n 플러스 일이 더 에이엔이라고 하는 집합이요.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집합의 부분 집합이냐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요? 자, 이거는요. 좀만 생각하면 알 수가 있는데 봐. 에이엔은 뭐냐면은요. 여기다가 n이니까 n 이하의 소수 알겠죠? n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들이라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요. 여기에 n 플러스 일이 들어가면 여기도 n 플러스 일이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n보다 더 하나 더 크죠? n 플러스 일 이하의 소수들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n 이하의 소수들 보다는요. n 플러스 일 이하의 소수들이 더 어? 당연히 n 이하의 소수들도 포함하고 n 플러스 일 자체도 또 소수일 수도 있단 말이지. 그치? 그러니까 이건 늘 성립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쵸? 말뜻만 이해하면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엔 십이라고 할까요? 뭐야? 에이 텐. 십 이하의 소수 뭐가 있어요? 이, 삼, 오, 칠. 당연히 그러면요. 에이 십일에 포함되죠? 에이 십일, 십일 이하의 소수들이요. 이, 삼, 오, 칠은 당연히 되겠고 십일도 들어가잖아. 그쵸? 이해 갔냐? 예를 들어서요. 에이 십삼, 에이 십사 이렇게 할까요? 하나만 더 많은 거니까 십삼 이하의 소수들 뭐가 있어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사 이하의 소수들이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인데 같아도 포함되는 거니까 알겠죠? 따라서 무조건 성립한 내용이 되는 거야. 그치? 이해 가죠? 디귿이다. 자, 디귿은요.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엠엔에 대해서 비엠이 비엔의 부분 집합이면 M은 N의 배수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렇죠? M은 N의 배수냐. 뭐 꼭 그럴 필요 없어요. 그렇죠? 아, 이거는요. 반례. 왜냐면 지금 약수. M은 뭐냐면 여기에 M이 들어갔어. 한마디로 M의 양의 약수들, M의 양의 약수들이 N의 양의 약수들에 포함되면은요. M은 N의 배수냐 이랬는데요. 이건 뭐 거꾸로 해도, 거꾸로 해도 N이 M의 배수냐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렇죠? 자, 말도 안 되는 것 반례 한번 찾아볼게요. 반례. 선생님이요. 아, 뭐가 좋을까? 아, 이, 사 정도 할까? 이, 사? 예. 이, 사 정도, 그렇죠? 뭐, 비투요. 비투는 비포에 포함되죠? 왜요? 비투는 근데 저 자리에 이 넣어봐. 이의 양의 약수는요. 일, 이가 있고요. 사의 양의 약수 일, 이, 사가 있는데, 그렇죠? 됐어. 포함되잖아. 그렇죠? 포함되는데도 불구하고 M이요. M은 N의 배수냐? 즉 이가, 이가 사의 배수냐? 아니죠? 따라서요. 틀렸다고. 이렇게. 알겠죠? 이해갔어요. 따라서 반례 정도 하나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포함되는 약수들의 집합의 포함 관계에서 갑자기 엠엔의 약배수 관계를 물었었는데, 물었었는데 꼭 그러지 않더라도요. 뭐 배수 약수 관계는 예를 들어서 뭐로 해볼까요? 한번 이런 거 한번 해볼까? 거꾸로 돼야 되겠네요. 그렇죠? B, 비쓰리요. 하나 더 보여줄까? B, 뭐야, B, 아, B 한, 뭐, 사 정도가 비사? 비사는요, B 십이요? 이 정도 할까요? 예. 얘는요, 일, 이, 사죠. 얘는요, 일, 이, 삼, 사, 육, 십이요. 그래서 포함되는데, 얘가 M이고, 얘가 N이잖아. 그래서 사가요, 십이의 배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틀렸다. 그렇죠? 반례 찾으면 되겠습니다. 옳은 건 뭐, 뭐야? 기역, 니은. 답은 몇 번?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해 갔죠? 자, 지금 소수와 약수. 수학은 뭐야? 저 첨자 변수의 위치, 수학은 위치와 형태야. 그대로 읽어서 독해해주고 참거짓 판별 잘해봐라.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